예, 양평상원이 등말 마치고, 예, 파사성 등말 마치고 병산리에 있는 짬뽕집, 예, 왔습니다. 어우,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을. 아, 뭐 국물은 뭐 제가 왔던 곳이라
깔끔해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담백하고 아주 좋습니다. 짬뽕. 아, 음, 아, 탕수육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아, 탕수육. 음, 어우, 어, 뜨거워. 아, 정갈하고 깔끔하고 좋습니다. 좀. 음, 음, 국물로 마무리 한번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최고입니다. 화이팅!